네.
카드를 집어넣으면 돼, 이쪽에.
네.
이렇게 집어넣고 금액을 눌러볼게요.
네.
6,900원 누른다. 금액 누른 다음에 여기 입력 버튼 있죠.
네.
눌러주고 그럼 이제 나오죠.
네.
조작되죠?
네.
이렇게 뜯는 거예요. 한번 직접 해보세요.
네.
이 취소할 때 취소해보세요, 사장님. 요거 일로 오세요, 사장님. 요거 취소 한번 해보세요. 취소는 여기 취소 버튼 있죠.
네.
눌러주고 지금 그렇죠.
직전
직전 취소 1번. 그 다음에 아니요, 그 금액 맞죠?
6,900원.
그러면 진행은 1번 누르고 넣어야 되겠, 아, 안 넣어도 되네요.
네. 1번. 안 넣어도 되네요.
네, 밑으로 뜯어요. 아, 아유, 잘 뜯으셔요. 네, 그렇게 뜯으면 되죠. 그죠?
네.
결제 한번 해보세요. 6만원 한번 해보시겠어요? 6만원. 입력. 일시불은? 아니요. 여기 이거 숫자를 지울 때는 여기 정정 있죠.
정정 지우고 그냥
일시불은 그냥 여기 보면 입력 오케이. 그렇게 하면 돼요. 서명. 서명은 이제 고객이 하겠죠?
네.
입력하시고 이제 나오죠, 여기서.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네. 그럼 또 취소해야 되겠죠?
취소해야 되겠죠. 두 장 나와요. 한 장은 고객용이고 한 장은 네, 빨리 뜯어야 돼요.
빨리 써야 되겠네요? 빨리.
취소할 때는 다시 취소 눌러주시고, 네, 취소는 있고, 그쵸.
네.
진행 1번 취소 승인. 아니, 서명하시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입력하면 이제 취소가 되겠죠. 이런 식이에요. 쉽죠?
네.
자, 그 다음에 카드 영수증 한번 교체하는 걸 알려드릴게요. 영수증은 여기 눌러보세요.
네.
밑에.
이거요?
오케이. 거기 눌러주시고 이걸 빼보세요, 한번. 이제 넣을 때는 이제 그렇게 넣으시고 영수증 내가 보내드릴게요, 월요일날. 그 다음에 요걸 밖으로 빼세요.
이렇게 해서,
밖으로 좀 뺀 다음에 닫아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여기를 가운데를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네.
이때 백지가 일로 가야 돼요.
백지가요?
일로, 이쪽으로.
내가 내보는.
네, 그쵸. 네, 그쵸.
네, 그렇죠.
그리고 글씨는 반대쪽으로 이렇게 가면 되죠.
반대쪽. 네.
뜯어보세요. 뜯어봐. 뜯을 때는 네, 위로 뜯어도 돼요. 상관없는데 그렇게 하면 돼요.
네.
5만원 이상 서명할 때는 이렇게.
네.
자, 보시면 곧 넣어볼게요. 뭐 입력 그러면 이렇게 승인이 되죠.
네.
고객이 직접 넣으라고 해도 돼요.
네.
이쪽에 고객님한테 카드를 여기 넣어주세요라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대표님이 받아가지고 이렇게 할 수도 있겠고.
네. 네.
직전 취소.
저희가 이거 다 준비해서 왔기 때문에 시간은 별로 걸리지 않죠?
예, 예.
그죠?
예.
취소했나? 취소했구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집어넣어, 이쪽에.
네.
집어넣고 이제 금액을 누르면 되겠죠? 금액은 좀 기다리면 여기서 미등록이라고 뜨네. 잠깐만요.